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기를 키우다 보면요, 접종을 빼먹기도 하고 접종할 날짜를 잊어먹어서 몇 달 잊고 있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만일 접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너무 늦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접종하는 거의 모든 접종은 접종이 늦어진 경우 가능하면 빨리 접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늦었다고 다시 맞는 것도 아니고요. 늦게 접종해서 특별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늦게 접종하는 경우는 효과가 늦게 생겨서 접종하지 않은 동안 그 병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이 문제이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 그 병에 안 걸렸다면 다행인 것이고요. 가능하면 빨리 접종을 해서 면역을 빨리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DPT나 폐구균, B형 간염처럼 여러 번 접종해야 하는 백신의 경우는 접종하다가 그 다음 접종이 늦었다고 처음부터 다시 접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접종 후 효과가 늦어진다는 것은 꼭 알아두시고 아기들 예방접종은 제때 접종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접종이 늦었다면 오늘이라도 당장 다시 가서 접종하시면 됩니다.